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먼저 열을 먼저 재야 돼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실용음악과 10기 김가원입니다.
실용음악과 11기 홍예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뮤지컬과 이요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연예과 11기 민건호입니다.
네, 여러분.
네.
네. 저희가 오늘 왜 이렇게 모였는지 혹시 아세요?
뭐지? 뭐 때문에 왔지?
학교를 나오지 못하는 1학년들한테 꿀팁을 알려주기 위해 저희가 모였어요.
우와.
꿀팁!
야, 이런 것도 생겼어. 1년 안에 이런 거 생겼어.
많이 발전했네요.
우리 때 이런 거 없었잖아.
네, 저희 때는 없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바로 하러 가볼까요?
네,
그럴까요?
이제
네.
바로 가시죠.
해야죠.
자, 그러면은 Let's go!
아, 근데 우리 시작 전에 우리 친구들한테 전할 말이 하나 있어요. 오늘은 그냥 꿀팁 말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예서 앞에 있는 저 박스 하나 보이죠?
네.
저희 박스에는 우리 친구들이 조언할 목록이 적힌 종이들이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뽑아서 재료 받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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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팁 하나씩 말할 때마다 내가 하나씩 추가를 하는 거야.
가위바위보.
아, 안 돼요.
안 내면
먼저 가위바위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물함 필수템 혹은 가방 필수템.
사물함
중요해, 중요해.
일단 양치도구.
아, 양치도구.
아, 너 진짜 찝찝한 거 알지?
중요해.
알지?
냄새 중요해, 냄새 중요해.
냄새, 와, 저거.
왜냐면 연기 하나 하거나 노래하면 이제 서로 상대방 이렇게 가까이서
그치, 그치.
아, 그죠.
하면은 서로 불쾌할 수 있으니까.
아.
나 우리 과도 말할 게 있는데, 우리 과는 이제 개인 마이크가 꼭 필요해서 사물함의 보컬들은 개인 마이크가 꼭 있어야 돼.
오.
와우.
저는 그 연유를 적당량만.
아, 적당히, 적당히야?
<laughs> 아, 제 기준이니까 적당량만.
적당히야? 아, 적당히.
네, 그럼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매점 음식 추천. 다들 매점 많이 가시죠?
그쵸.
네, 그쵸.
맨날 가지.
필수죠, 필수.
저는 거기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치즈케이크라고 이렇게 있어요. 치즈케이크 매점 빵
아.
알지,
중에.
아, 알지, 알지.
알지.
근데 그게 진짜 약간 좀 폭신폭신하고 약간 좀 맛이 귀여워요.
맛이 귀여워요.
맛이 귀여울 수가 있어요?
뭐, 무슨 뜻이야, 이게.
맛이 되게 귀여워서 그거 전 추천합니다.
소시지 빵 아시나요?
아, 야, 야, 이거지.
아, 소시지 빵이 진짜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야, 스파클링 짱!
한림 와서 진짜 꼭. 네, 맞아요.
이거지, 이거지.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바나나 우유. 이 조합이 진짜 꿀팁이에요. 네.
근데 아까부터 계속 먹고 싶었어요.
이따 저거 먹는 건가요? 아니면 마시는 건가요? <laughs> 그러면 세 번째는 제가 선배들과의 관계입니다.
넘어가 볼까요? 네.
아,
선배들과의 관계. 인사, 대부분 인사로 시작하는데
뮤지컬과는 무대 실습이라는 수업이 있어가지고 선배님들이랑 되게 많이 이렇게 마주쳐가지고 또 더 선배님들이랑 친해질 수 있고 좋은 수업인 것 같아요. 다 비슷하죠, 의대도.
혹시 뭐 과마다 인사하는 방법 이런 게 있을까요?
1학년들이 알면 좋으니까.
그죠.
네, 도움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실용음악과는 저 같은 경우는 10기여서 안녕하십니까 BPM 10기입니다 이렇게.
연예과 같은 경우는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네, 다 되기 때문에 너무 막 이렇게 과장되지 않게 항상 편안하게 인사하고 그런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네.
뮤지컬과는 이제 어떻게 인사를 해요?
와. 저는 11기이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뮤지컬과 11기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는 편입니다.
근데 인사는 모든 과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다
네.
그럼 건호 씨 이제 만들러
아,
만드시러 가죠.
가야죠.
벌써? 제가 넣고 싶은 거 다 넣으면 되죠? Shake it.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아, 뽑아볼게요.
두두.
점심시간 활용 방법.
오.
저희 과 같은 경우는 애들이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마다 즉석 합주를 해요. 한 명이 피아노를 치거나 하면 기타가 끼어들고 그리고 드럼 퍼커션도 치면서 이렇게 보컬도 노래를 하고
와, 멋있다.
오.
이렇게 즉석 합주를 하는데 저는 그 모습이 이제 딱 학교 왔을 때 너무 멋있더라고요. 진짜 그렇게 해서 친해지고 그렇게 해서 시간을 잘 보내는 것 같아요.
멋있지, 멋있지.
실무과는 어떻게 시간을 보내요?
실무과는 이제 점심시간 후에 실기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 이제 제일 앞에서 서려고 밥 엄청 빨리 먹고 바로 실기실로 가요. 그래서 거기서 앉아서 쌤을 기다립니다.
아, 제 티를 넣어야겠죠.
와, 학교 생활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 재밌지 않나? 그냥 다니면. 예고를 들어오는 거 자체가 하고 싶은 거를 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니까 연습실이 되게 많으니까 연습 재밌게 하는 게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가겠습니다.
아, 단내나. 단내나.
벌써?
단내나?
벌써 갖다 놨다고?
단내나.
저는 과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네.
학교 근처 맛집은 이거 진짜 필수!
야, 이거 진짜
진짜 많아. 진짜 많아.
많죠, 많죠.
꿀팁이야, 이거 진짜.
진짜 할 말이 많은데요.
근데 이거 알려주기 싫다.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근처 맛집은 일단 배고플 때 진사갈비 아시죠?
얀맛떡 아세요?
아, 얀마떡 알아요. 아, 거기 괜찮죠?
얀맛떡 모르는 사람이야 말도 하지 마. 이런 전설이 있었어.
아, 거기 진짜 맛있어.
저팔계라는 집이 있거든요.
아, 삼겹살집.
우리 지금 안 나온 거 있어. 이거 진짜 안 나오면 안 되는데 그거 안 나온 게 있어.
다들 아시죠? 세 글자!
아, 알죠, 알죠. 세 글자.
둘, 셋.
하나, 셋, 이마고!
이마고!
아, 진짜.
이거지.
깜빡했어요, 깜빡했어요.
아,
아,
이마고가 한림 학생들
먹는 것만 생각했다.
자, 그쵸, 그쵸.
500원 할인해주는 거 아시죠? 저 그럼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는 이마고 대신 있죠, 저희가.
아,
이마구가 그리워진다.
사 먹기만 해야겠어. 사 먹기만 해야겠어.
메뉴 하나 나오겠네요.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
오.
누가 먹을지 궁금하네. 아, 전가요?
다음. 네.
여름방학 잘 보내는 방법. 작년 제가 1학년 때 제가 학교를 나왔었어요. 공연 실습.
아, 그쵸, 그쵸.
네.
또 너무 놀면 안 되는 것 같아.
네, 맞아요. 연습할 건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쵸.
그쵸?
꿈을 이루자!
야! 또 학교에 연습실 쓸 수 있거든요, 여름방학에도.
맞아, 맞아, 맞아.
아, 네.
그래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연습했습니다.
이거는 휘핑크림이죠? 맞나요?
동아리 꿀팁.
아.
일단 뭘 하는 곳에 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교실 안에서 뭘 조사한다, 아니면 뭘 만든다, 이런 데는 가지 마세요.
절대.
아, 힘들구나.
<laughs> 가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이런 데는 가도 상관없죠. 자기 말이 그거니까
네, 상관없는,
네, 맞아요.
상관없는데 추천은 하지 않는다.
네.
그거죠,
아,
아, 추천은 하지
저는.
이 정도?
그쵸, 그쵸, 그쵸.
않는다.
예서는 뭐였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브이로그 동아리가 있더라고요.
아!
요즘 또 대세가 브이로그 아니겠습니까?
그치, 그치, 그치.
네, 맞습니다. 신기해.
그래서 그게 밖에 나가서 브이로그 찍는 거예요. 주제가 있으면. 그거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저는.
재밌겠다.
근데 젤리를 넣은 적이 없으니까 젤리를 한번.